자, 그러면 한덕수 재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내란 방조 혐의 그리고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 한덕수 특검이 어제 구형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구형의 이유를 쫙 설명을 하고 마지막에 이제 구형을 하거든요. 구형의 이유를 딱 듣잖아. 이거는 무기징역도 부족해.
네.
구형의 이유를 들어보면 진짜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는 어제 이제 생방 끝나고 봤기 때문에 생방 중에는 몰랐지.
예.
구형의 이유를 들어보면 무기징역 곱하기 무기징역이야. 이유를 들어보면.
<laughs> 맞아요.
그런데 막판에 딱 반전 틀어버립니다.
네.
함께 보겠습니다.
이번 12.3 비상계엄 사태는 과거 45년 전 내란 범죄보다 더 막대하게 국격을 손상시키고 국민들에게 커다란 상실감을 주었다는 점에서 그 피해는 이루 헤아릴 수 없고 가늠하기도 어렵습니다. 피고인이 행정부의 2인자이자 국무총리로서 이 사건 내란 사태를 막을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사람이었음에도 국민 전체의 봉사자로서의 의무는 저버리고 계엄 선포 전후의 일련의 행위를 통해 내란 범행에 가담하고 그로 인한 국가와 국민에 대한 피해가 실로 막대한 점, 이러한 사정들이 양형 사유로 고려되어야 할 것입니다. 본 사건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대한 테러입니다. 국가, 국민 전체가 피해자입니다. 피고인을 엄히 처벌함으로써 다시는 대한민국에서 이와 같은 불행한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상의 점을 종합하여 피고인에게 징역 15년을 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게 뭐야.
저 마지막에 딱 꺾고 마지막에.
<laughs> 아니, 이유와 그 형량이 다르잖아. 지금 안 맞잖아.
그러니까 내란을 왜 엄히 처벌하냐? 내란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범죄입니다.
예.
그리고 대한민국이 그냥 무너지는 범죄예요. 그래서 엄히 처벌합니다. 그런데 구형 15년이야. 15년 구형에 대해서 그냥 이거를 정량적으로 우리가 비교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정량적으로. 자, 검찰이 그동안에 15년 구형한 사건끼리 비교를 딱 한번 해볼게요.
네. 아, 네네네.
옛날로 거슬러 가지도 않고 최근 일만 한번 좀 올려주시죠.
아, 자, 지금 그 전청조 사건 있지 않습니까? 혐의 사기. 와, 구형이 15년이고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 혐의는 자본시장법 위반. 이것도 구형 15년.
이게 15년 최근입니다.
아니, 안 맞잖아.
그러니까 옛날이 아니야. 최근이야.
이게 15년짜리입니다.
전청조도 15년.
네.
그런데 전 국민을 대상으로 대한민국을 완전히 박살내는, 그냥 대한민국을 대상으로 해서 대한민국을 대상으로 사기친 것도 아니야.
예. 아, 예.
그냥 대한민국 체제를 그냥 박살내는 중요 임무 종사 혐의야.
아, 총칼 들고.
15년. 자, 그러면 내란 관련 혐의에 대해서 검찰이 어떻게 구형을 했는지 또 보겠습니다. 잠깐 볼까요?
예, 이석기 전 통합진보당 의원이죠. 혐의는 내란 음모고요. 구형은 20년입니다.
이건 뭐냐? 내란을 실행에 옮긴 것도 아니야.
아,
몰래 말로써 모의했다는 거야.
그렇죠.
예.
근데 20년이야. 근데 한덕수는 내란을 실행했어, 이놈아.
네.
이거는 그냥 몰래 모의했다는 거야. 그걸로 20년 때렸어. 한덕수는 내란을 실행에 옮겼다고.
그렇죠.
실제로. 15년.
아, 안 맞네 이거는 진짜.
얘기해봐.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내란을 쏙닥쏙닥 음모한 것만으로도 20년이고 지금 구형 동기가 전청조 씨 뭐 사기 이런 거잖아요 지금.
예.
예.
이건 뭐 비교 대상만 봐도 말이 안 되는 거고 내란에 대한 처벌을 저런 식으로 지금 15년으로 주요 임무 수행자를 때리잖아요.
아.
이거 위하 효과가 없죠. 그러니까 겁주는 효과가 없죠. 앞으로 누구라도 내란을 더 하는 게 해볼 만한 용기를 주죠.
해볼 만하다. 해볼 만해.
그러니까 위하 효과가 결여된 구형이라는 거고 또
아, 그렇죠, 그렇죠.
아.
하나는 사안의 중요성, 그리고 한덕수가 가지고 있었던 권한, 그리고 한덕수가 실제 행위로 나아간 요 세 가지를 다 놓고 보면 너무 적어서 저는 무기징역 때렸어야 된다고 보고 지금 이 내란이라는 게 조선시대 지금 역모 아닙니까?
아.
그렇죠.
역모를 범하면 삼족을 멸했거든요. 근데 지금 삼족 멸하자는 것도 아니고 한덕수에 대한 자체 평가인데 이게 과거에 그 12.12 쿠데타나 이 군사 반란들 있잖아요.
네.
그거는 그냥 역모만 있는 거예요. 근데 한덕수는 합법적으로 선출된 정부를 가지고 역모를 했기 때문에 국민에 대한 배신까지 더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친위 쿠데타로서 이거는 훨씬 더 엄벌에 처해야 되는데 이걸 가지고 15년 때렸다는 것은 저는 특검의 의지를 의심해 볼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와. 와. 와, 나 이거 진짜 아찔하더라고. 이걸 지금 말이 되냐 이거야. 이게 15년이야. 전청조랑 같대요. <laughs> 전청조.
사기랑 같은.
이거는 몰랐죠? 전청조?
전청 나 처음 알았어 이거는.
아니 나는 근데 며칠 전부터 특검 구형이 징역 한 15년쯤 나올 것 같다고 맞춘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뭐 할 말이 없네.
아니 근데 다른 방송에서 15년 예상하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이 상황에서.
하셨어요?
진짜로.
예. 방송에서 몇 번 얘기했어요.
검사 DNA는 다 비슷한가 보네.
아니 나는 맞췄기 때문에 <laughs> 뭐라고 얘기할 게 없네.
잘 안 없어지나 봐.
아니 맞힐 수 있었던 이유는 15년이 타당하다고 생각해서 맞힌 거예요?
근데
아니면은 그동안의 내란 특검의 행동들을 봤을 때 한 15년 정도 할 것 같다라고 해서 맞힌 거예요?
아니
그게 중요합니다.
예.
일단 그 원래 특검이 한덕수 피고인을 내란 방조로 기소를 했잖아요.
방조로 했죠. 네.
이제 방조로 기소했다가 재판 진행하다가 주요 임무 종사자로 공소장이 변경된 거죠. 그러니까 혐의가 올라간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원래 그래서 내란 방조로 기소하면서 처음에 결정했던 구형량이 있을 거고 이게 공소장이 더 중한 죄로 바뀌면서 그걸 감안해서 수정한 구형량이 있을 텐데 그래서 나는 이게 방조에서 조금 올라가서 징역 15년쯤 구형하지 않을까라고
네.
아.
방송에서 얘기를 했는데 맞췄는데 그게 너무 약하다고들 하니까
입장이 난처해요?
아니 근데 내가 예상해 보면 총리가 15년이라 그러면 이상민 장관이나 박성재 전 장관은 그 구형량이 그보다 작을 거냐? 그건 전혀 아닐 거예요.
네.
그 사람들은 15년보다 구형량이 더 높게 많이 나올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애초에 방조범으로 기소했던 특검의 어떤 시각이 많이 반영된 구형량이죠. 이거는.
네.
아.
아니 근데 이게 특검의 의지를 제가 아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물론 이진관 판사가 15년보다 더 선고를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내란 특검이 가지고 있는 권한도 구형의 어쨌든 하나의 의사 표시고 이 내란을 어떻게 규정하느냐라는 매우 중요한 국가적 행위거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세상의 메시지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걸 가지고 15년 딱 때려버리니까 물론 이제 김용남 의원님 말씀대로 뭐 가담자에 따라서 구형을 높게 할 수 있지만은 사실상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좀 기준선이 되는 면도 있고 또 하나는 이진관 재판장이 만약에 징역 25년 딱 때리면 그걸 가지고 또 여론에서는 온갖 또 썰들을 만들어낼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부담을 왜 만들어내느냐. 시원하게 이거는 무기징역 딱 때려도 사실은 국민 정서에는 이게 좀 부족하다고 느낄 수도
시원하지도 않아요.
예예.
네.
있는데 저는 구형을 너무 좀 이렇게 보신주의 내지는 이 사안의 중요성을 좀 많이 망각한 그 구형 아니냐.
네.
그 의지를 의심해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내가 구형량 맞췄다가 오늘 아침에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의원님 T죠 그러더라고.
T?
T요?
ESTJ처럼.
아.
T, MBTI의 T죠.
MBTI 할 때 그 T.
그래서 나 대문자 T인데 어떻게 알았냐고.
네.
그 얘기 들었어 오늘 아침에.
축하드리고요.
<laughs> 뭘 축하받을 일은 아닌 것 같고.
저희 지금 많이 열받아 있습니다.
네.
<laughs>
아니 이거 T조라는 말이 나는 솔직히 지금 더 기분 나쁜데? 아니 구형 15년에 지금 화나는 사람들은 굉장히 감정적인 사람이라는 것처럼 들리네요.
아니 누가 나한테 그렇게 묻더라고.
그 묻는 사람이 진짜 나는 기분 되게 나쁜데? 그거는 저는 밝혀야 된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laughs> 아니 그렇잖아.
아, 그거 물어본 사람을 밝히라고.
아니 T조라는 게 너무 기분이 나빠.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 전청조 15년 구형했잖아.
그리고 이석기보다도 낮아요.
그러니까요.
내란 음모보다 낮아.
이석기보다 낫잖아.
전청조랑 똑같네 어떻게.
와, 이석기는 몰래
예.
쏙닥쏙닥.
내란을 모의했다고 해갖고 20년 때렸다고. 결론부터만 내가 얘기하면 대법에서는 음모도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선동만 인정이 돼갖고 9년 됐단 말이야.
선동만.
근데 이석기 20년 때렸단 말이야. 근데 내란을 실제 실행했잖아.
맞아요.
그리고 중요임무 종사 혐의잖아.
2인자잖아요. 2인자.
2인자.
내란 정권의 2인자.
2인자잖아.
윤석열 다음.
근데 15년이야. 이걸 난 그래서 내란 특검이 난 괘씸한 거예요.
네네.
내란 특검이 처음에는 이게 방조 혐의로만 기소했단 말이야.
맞아요.
방조 혐의. 그냥 이렇게 지켜만 봤다는 혐의예요.
네.
근데 이진관 판사가 공소장
맞아요.
변경한 거 아니야.
변경하라 그랬죠.
그것도 예.
네.
근데 내란 특검은 CCTV를 우리보다 먼저 봤잖아.
그렇죠.
그게 방조야? CCTV 봤는데?
그렇지.
아, 그리고 더 심각하게 뭐냐면요. 한덕수는요. 영장 기각됐잖아요. 재청구도 안 했어요.
예.
내란 특검에서.
아 진짜 다 그러네.
예.
그래놓고 구형을 15년으로 마무리한다?
그렇죠. 어.
이게 다 연결돼서 이제는 성적표가 나오잖아요.
네.
이 상황에서는 저는 한덕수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봐주기식으로 하느냐. 전 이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고 봅니다.
이런 제 행동에 대해서 최욱 씨 T조라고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내가 여기 감정이 뭐가 있어?
아 그럼요.
내 톤에는 감정이 있겠지만 내용에 감정이 들어간 게 있습니까?
근데 내란에는
없습니다.
없죠.
분노하셔도 돼요. 내란에 분노하지 않는 사람이 대한민국 국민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그렇죠.
네.
분노해야죠, 당연히.
그리고 나서 대선까지 나왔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예.
한덕수가 최후 진술을 했거든요.
예.
그런데 마지막까지도 우리가 검증 가능한 거짓말만 합니다. 싹 다 거짓말.
예.
아주 나쁜 사람이야, 진짜. 반성 안 합니다. 그냥 싹 다 거짓말입니다.
네.
일단 함께 보시죠.
존경하는 재판장님, 그리고 두 분 판사님, 대한민국은 저에게 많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 길 끝에 비상계엄 선포 사태를 만나리라고는 꿈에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그날 밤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을 하겠다고 하시는 순간 저는 말할 수 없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절벽에서 땅이 끊어지는 것처럼 그 순간 이후의 기억은 맥락도 없고 분명치도 않습니다. 절대로 동의할 수 없는 일이기에 어떻게든 대통령의 뜻을 돌리고자 노력하였으나 도저히 힘이 닿지 않았습니다. 저 혼자서는 막을 도리가 없다고 판단해 다른 국무위원들을 모셔서 다 함께 대통령의 결정을 돌리려 했습니다만 그 역시 역부족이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그날 밤 제가 무엇을 어떻게 했어야 하는가 스스로에게 수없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날 밤의 혼란한 기억을 복귀하면 복귀할수록 제가 부족한 사람이었다는 절망감이 사무칠 따름입니다.
이거 진짜 모든 게 다 거짓말인데요. 계엄을 막으려 했는데 역부족이었대. 우리 CCTV 봤잖아.
다 봤잖아요.
CCTV 존재하잖아.
예.
그리고 반대했다라는 걸 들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 단 한 명도 나타나지 않고 싹 다 거짓말이죠.
네.
그리고 아직도 계엄 충격에서 못 벗어나서 멘붕이래. 기억도 못한대. 계엄 막지 못해서 괴로웠다고 얘기하죠. 그렇게 멘붕이고 기억도 못하고 그렇게 막지 못해서 한탄스러운 사람이 대통령 권한대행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 한 짓을 보면요. 내란의 연속 선상에 계속해서 한덕수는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예.
헌재에서 윤석열 탄핵 심판을 해야 되는데 헌법재판관 3명이 부족한 거야.
아.
없었어요.
네.
그래서 국회에서 3명을 선출합니다. 그랬죠.
네.
그런데 대통령 권한대행이었던 한덕수 그 임명하지 않았어요.
임명 거부했죠.
거부했어요. 그때 멘붕이었던 한덕수의 모습을 그럼 멘붕인지 아닌지 잠깐 그때 그 장면 보고 오겠습니다.
여야가 합의하여 안을 제출하실 때까지 저는 헌법재판관 임명을 보류하겠습니다. 여야가 합의하여 안을 제출하시면 즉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겠습니다.
아, 기억난다 저 때.
너가 뭐가 멘붕이야? 아주 기백 있잖아.
그렇죠.
그리고 나서 예, 대통령 되려고 했잖아요.
쟤 때문에 국민들이 멘붕이었지. 예.
그러니까
대통령까지.
대선 출마했죠.
한덕수
예.
네.
그것도 새벽에 후보 바꿔서.
네.
그렇습니다.
새벽 3시에 원포인트로.
다 거짓말.
그러니까 한덕수는 저는 가장 정말 비난 가능성이 높은 최악이라고 저는 보는 게 기회주의 끝판왕이잖아요.
마지막까지도. 네.
내란이 성공했으면 2인자로 평생 해먹고 내란이 지금 실패하고 나니까 저렇게 빠져나가는 이 모습 국민들이 지금 다 보고 있고 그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이렇게 소리 질렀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때
그렇습니다.
아, 호남.
또렷하죠.
정신 또렷할 때
네.
예.
절벽 끝에서 멘붕인 사람이 외칠 수 있는 소리는 아닌 것 같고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한덕수가 저 말이 최종 버전이 만약에 진실이라면 그동안에 국민들한테 거짓말하면 안 됐었죠.
아니잖아. 네.
양심의 가책이 있으면. 그리고 대선까지 노리고 내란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권한 대행으로서 다음 대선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윤석열 정권을 더 연장하려고 시도했던 한덕수의 그 짓거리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그렇습니다. 네.
정말 저는 사형을 구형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
사형을 진짜로.
사형도 부족합니다.
사형 구형을 해야 된다고 봐요.
전청조랑 같아요.
진짜 그게 난 너무
전청조랑.
그러니까 비난 가능성이 제일 높은 기회주의자예요.
어이가 너무 없어.
기회주의자.
예.
와.
제일 나쁜 놈입니다. 제가
전청조.
전청조랑 똑같냐 어떻게.
이석기보다 낫고.
이석기보다 낮아.
예.
이석기 쏙닥거렸다고 20년. 쏙닥이었다고.
저기 소리까지 질렀잖아요. 사랑해야 된다고. 근데 어떻게 15년이 나오냐고요.
쉽지 않다 진짜.
데시벨도 높은데.
쉽지 않습니다. 1심 선고는 이제 1월 21일에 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극형 선고가 되더라도 나는 이 구형에 대해서
네.
그렇죠.
그 문제 의식은 저는 계속 유지될 겁니다. 저는 이 극형
네.
당연하죠.
선고가 되더라도 다른 문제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랑 비슷해요. 직위원이 만약에 윤석열 내란에 대해서 유죄를 선고하더라도 앞에 있는 직위원의 행동은 다 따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내란 특검도 마찬가지 상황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네.
아, 쉽지 않습니다. 뭐 저보고 지금 너무 짜증을 많이 낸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F라서 사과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예.
<laughs> 내용에 있어서는 뭐 감정적인 부분이 없습니다.
아, 예.
내용에 있어서는 네.
아니 근데 이제 우리가 뭐 구형 갖고 오래 얘기했는데 일단 윤석열, 김용현 여기가 한덕수보단 구형이 높아야 될 거잖아요.
뭐 그렇겠죠.
당연히.
네네네.
네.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국무위원 중에도 이상민, 박성재 이 장관이 한덕수 피고인보다 구형량이 높을 거예요 아마. 그런 걸 좀 염두에 두시면 조금 덜 열받을 수 있을래나?
네. 전청조.
그래도 안 돼? <laughs> 전청조에서 또 맡기네.
전청조.
아니 또 막히는 거
안 되네
전청조.
있어요.
이거.
이상민은 또 구속돼 있고 왜 한덕수랑 박성재는 또 바깥에 나와 있냐 이거예요.
그렇죠.
이 기준이 다 안 맞잖아요 지금 사법부가.
그렇습니다. 네. 아, 이거는 위로가 안 돼요.
이건 나도 동의.
예, 기준이 안 맞잖아요.
이게
예.
예.
기준이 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예, 예.
나라에 기준이
구속 기준이.
기준이 사라졌어요.
없어.
예.
그게 제일 무서운 일이야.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사실은.
예.
네.
전청조. <laughs> 아니 여러분, 제가 전청조 닮았다고 전청조 편드는 게 아니고, 아, 전청조는 뭐 처벌 받아야 됩니다. 편드는 게 아니고 어떻게 이게 동일선상에 있냐는 거야. 이게 말이 되냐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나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전청조랑 비교하니까 딱 이해가 돼. 이게 말이 되냐고 진짜.
전청조 말이 안 되잖아.
15년 어떻게 같은 15년이에요.
아니 그것도 윤어게인 쪽에서 그런 의견을 내도 우리가 뚜껑 열리는데
그 뚜껑
예.
어떻게 내란 특검이 그러냐고요.
날라가지.
내란 특검이 이름이 내란 특검인데 내란 진압 특검 아닙니까?
맞아. 그렇습니다.
내란 봐주기 특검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응원했습니까? 그리고 비판할 만한 부분이 있어도 얼마나 우리가
그러니까요.
그렇죠.
꾹꾹 참았습니까?
폭발하는 거지 지금.
아, 15년은 말이 안 돼.
상복 입고 나왔을 때 나 진짜 열받았는데 진짜 꾹꾹 눌렀습니다. 내란 특검.
예.
힘 또 빼는 것 같아가지고 꾹꾹 눌렀어 내가 진짜.
그러니까
근데 중요임무 종사자에게 전청조 구형 15년. <laughs> 전청조. 아, 나 진짜 이게 안 된다니까. 내가 이게
아, 어떤 감정인지 알 것
제가 억울한 거예요.
아니
같아.
억울한 거.
그러니까 타협이 안 되는 거예요,
전청조.
저도 안 돼요.
내가.
<laughs>
전 이석기 때문에 20년에서 저는 쏙닥쏙닥과 CCTV가 어떻게 이렇게 차이가 나냐고요 지금.
이석기 20년, 쏙닥이 20년.
더 줄여줬잖아요 5년을.
아, 이석기로도 안 가도 돼.
특검에서.
전청조로 하면 하나면 돼 이거. 전청조.
쉽지 않습니다.
왠지 오늘 제목은 전청조가 나올 것 같은.
네.